오늘 주신 말씀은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백칠십팔 쪽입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을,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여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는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어, 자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네, 우리 뭐 각 가정이지만 그래도 가족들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한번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어, 건강하십시오. 네, 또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어, 또 어, 우리가 코로나에 또 안전하길 바랍니다. 네, 자, 그럼 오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사무실에서 이렇게 우리 어, 공부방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혹시 양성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 그 예배당에 예, 또 못 갈까봐 예, 예배당에는 일체 올라가지 않고 어, 이렇게 예, 우리 공부방 또는 사무실 공간에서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어, 사순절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음, 이제 어, 우리가 지난번에 십자가의 도를 이야기했고, 오늘은 어, 이제 여호와의 열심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열심히 그 구원과 구속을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셨는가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오늘 이사야는 칠 장과 팔 장에 남유다와 어 이제 남유다가 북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은 이제 동족이죠. 그리고 아람 이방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이제 연합 전선을 펴서 침략합니다. 그런데 남유다도 어 이제 아 이렇게 연합 작전을 피면 우리가 질 것 같으니까 앗수르에 의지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경고합니다. 절대 북이스라엘이나 아람이 너희들 이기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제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런 어, 경고를 받죠. 그러면서 오늘 이제 칠 장, 팔 장부터 구 장에 그러면서 전쟁의 종식과 해방, 그리고 메시아 탄생의 예고, 통치를 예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 절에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고통받던 자들은 뭐냐면 이들을 도와줄 자가 없는 존재인 거예요. 도울 자가 없는 존재. 그래서 어, 이들은 어, 죄 없는 백성, 그 당시에 이제 하나님을 따르고 죄 없는 백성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시작해보면 이제 뒤에 나옵니다만, 소외되고 고통받던 지역 사람들이죠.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던, 이 스불론과 납달리는 어디냐면 갈릴리가 있으면 요 갈릴리 위쪽에 있어요. 이 갈릴리 주변은 이제 에, 갈릴리 물, 어, 뭐 바다라고도 하고 물, 그 이제 호수라고도 하는데 워낙 넓죠. 뭐 바다처럼 넓은 곳이니까 그곳에 에, 이제 물이 있는 곳에는 도시가 생기죠. 그러니까 저쪽에 이제 아수르나 이런 쪽에서 침략을 해요. 그래서 갈릴리가 완전히 이방과 이렇게, 이렇게 섞여요. 어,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을 이제 멸시를 당하죠. 그리고 스불론과 납달리는 비씨 팔 세기에 아수르의 침략을 당해서 디글랏 빌레셀이라고 하는 사람, 어, 이 칠백, 비씨 칠백삼십이 년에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로 삼아요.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서 노예로 삼았기 때문에 이들에게 뭐예요? 고통과 절망이 있는 그런 곳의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곳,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소외당한 땅, 그러면은 스불론, 납달리, 그리고 해변길 갈릴리. 이 해변길이기 때문에 요충지죠. 이제 뭐 상업의 요충지, 군사의 요충지이기 때문에 막 유린을 당하는 곳이에요. 이곳이 하나님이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했다. 그래서 그것이 칠백 년 뒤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현되죠. 어떻게 실현됩니까? 예수님이 사역의, 초기 사역의 중심지가 어디가 되느냐? 바로 이 갈릴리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곳에 이제 일, 이 절의 내용을 보면 흑암이 있던 곳에 이제 빛이 비칠 거야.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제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해요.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리로다. 그러니까 시대적으로는 이방에 의해 고통받고 영적으로는 예수 없는 삶의 고통과 절망을 암시하는 거죠. 예, 그런 땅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런 땅에 어둡고 고통받는 땅에 해방과 어, 밝음과 평화와 빛이 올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가. 그러면서 이제 삼 절과 오 절에 보면 이제 전쟁, 그 당시에 있는 이 전쟁들이 아직 전쟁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삼 절과 오 절 내용은 이사야가 예언할 때는 어, 쳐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이제 쳐들어올 거야. 그런데 그 전쟁은 끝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전쟁이 있어서 이, 이 전쟁이 끝날 거야가 아니에요. 앞으로 한번 환난과 전쟁이 올 거야. 그러나 그것은 이제 끝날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두려운 예언이 아닐 수 없죠. 그러나 그 전쟁은 종식이 될 거라고, 그러니까 종식될 수 있는 희망을 바라볼 수는 있으나 그 전에 이런 아픔과 고통을 동시에 예언하기도 하죠. 삼 절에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어, 이 창성하다고 하는 것은 수적으로도 양적으로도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온전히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나 이 이스라엘은 뭐, 뭐 시오니즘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칠 년 그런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근데 이 영적 이스라엘의 회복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땅이나 혈통이 아니에요.
그 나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적인 곳이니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모든 인류의 회복이에요. 그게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십자가, 부활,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의 역사로 교회. 그래서 바로 교회가 진정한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의 상징이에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이스라엘의 회복이 뭡니까? 이스라엘 회복은 그냥 그, 그 나라가 잘 먹고 잘 살고 그 나라에 어, 무슨 물질적으로 가치 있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 구주로 모, 어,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어디예요? 교회밖에 없잖아요. 그 하나님 교회, 하나님의 나라, 이 교회만이, 교회가 바로 회복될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는, 그러므로 교회는, 교회가 목적은 아니에요. 이 교회를 통해서 그 나라가 점점 좀 창성해지면서 교회를 통해서 어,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그 역할을 교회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은 교회만의 회복이 아니에요. 교회를 통해서 점점점 창성해 간다. 그래서 창성하다, 수적으로, 수적으로도 증가해요. 양적으로도 증가해요. 영적으로도 이게 영적으로 증가하면 양적으로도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능력이 있으면 이게 양으로도 드러나요. 왜냐하면 이게, 이게 능력이고 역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어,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면 사람도 오게 되어 있어요. 그게 진리예요. 뭐 딴에는 그럴 수 있죠. 뭐 수적으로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잖아요. 연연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이거는 진리라니까요. 원리라니까요. 여러분, 좋은 것이 있다면 사람들은 모이게 되어 있어요. 왜? 좋은 것은 좋은 거니까. 즐거운 거니까. 아름다운 것이니까. 한국 교회가 또는 단석교회가 귀하고 아름다운 교회라면 자연히 부흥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흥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예, 온전한 회복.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온전하게 회복하면 다 회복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이 더하게 되어 있어요.
그죠? 믿습니까? 예, 그 있는 자리에서 지금 아멘하고 계시죠? 그거예요. 반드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이 즐거움이 어느 정도예요? 추수하는 즐거움. 여러분 고생 열심히 고생해서 추수할 때 어떻습니까? 그죠? 여러분 이제 상상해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게 뭐냐? 저는 뭐 딸기도 좋아하고 수박도 좋아하고 참외도 좋아하고 오이도 좋아하고 뭐 여러 좋아하는데, 그래도 내가 추수한 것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것을 뭘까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옥수수, 음, 옥수수 참 좋아하는데, 음, 뭐 지난번에 우리 옥수수 어, 이렇게 따서 줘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옥수수가 길어서 옥수수를 딱 딸 때 느낌이 어때요? 와, 이거를 내가 먹고 이걸 또 나눠 먹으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좋구나. 그죠? 우리 막내 아들 같은 경우는 뭐겠어요? 딸기. 딸기가 맨날 사 먹었는데 자기가 심은 딸기가 막 풍성해. 막 넘쳐. 그럼 어떻게 했어요? 뭐 침을 막 흘리면서 얼마나 좋아할까요? 그죠? 그런 즐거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우리는 뭐 어디를 탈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전쟁에서 승리, 그러니까 이건 전쟁의 승리를 예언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근데 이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 뭐냐면 그런 즐거움처럼 비유했어요. 수확하는 즐거움, 탈취물을 나눈 즐거움, 그리고 뭐냐면 주 앞에서의 즐거움. 이게 임마누엘, 임마누엘. 자, 그래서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는 가장 극적이고 가장 완전한 건 뭐냐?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이게 최고의 즐거움이에요. 지금 이 시간에 아주 우리 단석교회 이래로 오후 한 시에 저희들이 이렇게 주일 예배 드리긴 처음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함께 하신다고 했을 때, 예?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즐거움이고 얼마나 큰 복된 거냐. 그래서 시간과 공간에 구애 없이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크고 기쁜 일인가 말이에요. 지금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는 줄 믿습니다. 예? 저는 지금 이 말씀을 전하면서, 이 말씀을 전하면서 마음이 참 기쁘고 은혜로워요. 어, 여러분들과 대면해서 했으면 너무 좋았을 터인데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죠? 그 즐거움이 풍성케 하고 승리케 한다는 거예요. 추수와 탈취물은 뭐냐면 풍성케 하게 하시고 승리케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단석교회나 모든 교회는 하나님 임마누엘 한다면 우리는 교회도 풍성해질 것이며 사탄의 세력과 악의 세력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더럽고 죄의 세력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사 절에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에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같이 하겠다. 미디안의 날 사사기 육 장 칠 장에 나오죠? 기드온이 승리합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했더니 기드온이 승리했잖아요. 사사기의 내용 주제가 뭡니까? 주님께 돌아오면 회복하고 승리하게 하신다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저들의 멍에, 채찍, 막대기 다 하나님이 꺾으신다는 거예요.
사탄의 세력과 우리가 어떻게 이겨, 이길 수 있어요? 왜? 우리가 하는 전쟁이 아니고 주께서 하는 전쟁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돼요. 임마누엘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오지레 어지레 싸우는 군인들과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전쟁이 완전 종결이에요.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완전히 종식되고, 그래서 이제는 군복이 필요 없어요. 군인들의 신, 피 묻은 옷 다 태워버리는 거야. 이제 뭐예요? 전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군복이 필요가 없어요. 누굴 죽이는 무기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뭐 탱크를 어, 녹여서 삽을 만들고 꽃갱이를 만들고, 그죠? 어, 이렇게 농사 짓는 것에 만드는 거지. 그렇게 전쟁이 필요 없는, 왜? 싸움이 안 되는 거야. 싸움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이것이 역사적으로는 비씨 오백삼십구 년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무혈 입성해서 승리하죠. 그리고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으로 말미암아 고난받던 바벨론 포로였던 바벨론 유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귀하게 되잖아요. 그건 역사적인 거고, 영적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사단의 세력이 완전히 끝장나고 악의 세력이 끝장나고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영적인 것에 이루어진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 역사를 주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만들어 두신 겁니다. 그러면 이제 흑암의 빛과 흑암이 빛이 되고, 그리고 그 선언과 일, 이 절에, 그리고 삼 절, 오 절에 전쟁이 이렇게 종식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그, 그 원인과 근거가 뭐냐? 칠, 육 절, 칠 절에 나오는 겁니다. 바로 누가 태어나느냐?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거예요. 메시아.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자, 메시아가 오는데 어떤 장군으로 오지 않아요. 아기로. 가장 연약한 아기로 우리에게 낳고, 우리는 뭐, 우리 중에, 예? 하나님 백성 중에 이 아기가 태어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정사는 뭐 주권과 권세예요. 그죠? 원래 이제 정, 정사는 정치의 일인데 주권과 권세를 메었고, 기묘자라, 모사라. 원래 이 기묘자, 모사는 이런 뜻이에요. 모사의 기묘자, 즉 어, 우리 말을 쉬운 말로 하면 이렇게 돼요. 위대한 상담가. 이 기묘의 묘, 모사가는 어, 이, 아, 모사의 기묘자는 위대한 상담가. 그와 대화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돼. 가장 최고의 상담가는 누구냐? 최고의 카운셀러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래요. 그러니까 그런 능력이 그에, 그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원적 상담가. 그런데 이 여기서 한 켠 더 나가면 예수님께서 가시면 누가 오죠? 보혜사 성령이 오죠. 바로 보혜사 성령이 바로 기묘의 묘사자입니다. 근데 그 원래 근거, 원 뿌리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하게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죠? 전능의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자, 이 육 절을 통해서 뭐가 나왔냐? 성육신을 예언합니다.
인간으로 오실 것이다. 연약하게 오실 것이다. 그리고 그의 자라남, 아기로부터 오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연약하고 가장 아프고 가장 그도 보호받아야 될 존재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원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딱 해야 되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그래서 임마누엘은 뭐냐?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면서 연약하고 가난하고 고통받는 그들과 함께 살고 계시는 거예요. 함께 살면서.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뭐냐면 어떤 이렇게 우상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인격체, 인격체. 뭐 저는 도올 김용옥 선생님을 신학적으로는 좋아하지 않는데 그 탁월한 게 있어요. 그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수는 화석된 존재가 아니라 이거예요. 어, 그분도 그러고 보면 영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화석된 존재가 아니다. 물론 이제 종교 다원주의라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근데 이런 거는 맞는 것 같아요. 화석된 존재가 아니고 인격체다. 그러니까 당신이 예수를 만났는가? 그 어떻게 만났는가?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아는 거, 성경에서 배운 거, 신이고 뭐 전능하시고 뭐 기적을 이루어. 자, 그것도 맞아요. 그런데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분으로서 나를 인격체로 만나주시고 나와 소통하시고 나와 대화, 대화하시고 때로는 내가 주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그, 그런 그런 인격적인 만남이 있는가? 그래서 나의 예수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은 어떤가? 다 틀려요. 다 다르게 오셔요. 아주 다양하게 그분이 오시는데 어떻게 오세요? 인격체로 오신다는 거예요. 그 뭐 간단히 비근한 예로 저에게 오신 예수님은 어 그분이 그분이지만 예수님은 다양하게 우리에게 역사하세요. 그냥 폭력적으로 나는 이러니까 나 따라와 이게 아니에요. 우리를 이해하시고 용납하시고 이끌어주시고 저처럼 다혈질적이고 저처럼 자기 과시가 있고 교만하고 어, 이 자만하는 존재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오십니까? 예, 늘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사랑하시고 때로는 어떨 때는 지그시 눈 감아주시고 이런 그런 아픔을 같이 공유하시고 이런 분으로 오시는 거예요. 뭐 시간이 가니까 얘기할 수 없죠. 그렇게 다양하게 예수님은 하나의 인격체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그래서 뭐예요? 그분은 이런 삼위일체 성육신으로 오셨다. 근데 그분이 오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냐? 평강, 샬롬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왜? 영존하신 아버지예요, 아버지. 전능하신 신이신데 나를 보호하시고 나에게 주시는 은사가 뭐냐? 최고의 은사. 예수님의 최고의 은사가 샬롬이에요, 샬롬. 왜? 그분은 샬롬의 왕이거든요. 그게 칠 절에 나오죠. 그 정사와 평강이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리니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를 굳게 세울 거래. 그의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보존하실 것이라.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의 교회를 그렇게, 물론 죄가 있고 아픔이 있어서 그걸 다 씻어내실 거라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열심, 이를, 이걸 누가 하느냐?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 지금도 그 하나님이 너무 열심히 우리를 보듬으시고 여호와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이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를 찾으시고 인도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주의 구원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보다 여러분 열심히 있을 수 있으세요? 못 따라가요. 주무시지도 않아요. 우린 자야 되잖아요. 게으름도 없어요. 우린 게으르잖아요. 나태하심도 없으세요. 우린 나태하잖아요. 악함도 없으세요. 우리는 악하잖아요. 항상 동일하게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열심이, 어떤 열심이? 정의로우며 공의로우며 아름다우며 복되며 그 열심으로 계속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일을 이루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그래도 그래도 주님 존전에 있는 거예요. 단석교회가 그래도 하나님께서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시고 헌신하게 하셔서 세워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러니 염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거는 임마누엘의 평강을 누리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어, 하나님이 열심히 하세요. 지금도 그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엄마 아버지가 나를 위해 열심히 돈 벌고 계시고 열심히 헌신하고 노력하셔서 내가 이 정도로 살 수 있어. 그래서 감사를 느끼고 얼마나 고마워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열심히 하셔서 인류의 문제, 어, 뭐 최근에 있는 환경 문제 다 하나님 이루실 줄 믿습니다. 어젯밤부터 계속 비가 왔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물론 비 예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저는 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산불이 자꾸 일어나니까 새벽 기도 때 그런 기도를 하게 됐어요. 주님 비 좀 내려주세요 그랬는데 제가 일기예보를 확인을 못했는데 어젯밤에 비가 와서 저는 아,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일기예보가 있었대요. 뭐 일쓰나 마나 나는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경험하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들 가정의 기도 제목, 여러분의 기도 제목 열심히 이루시고 계세요. 우리의 부모보다 더 열심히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열심 가운데 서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열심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을 통해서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구속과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의 은혜를 누립니다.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 주님 평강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